양식 설정의 body 고급 설정 기능을 이용하면 판매현황 표의 타이틀과 내용을 분리해서 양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판매현황 메뉴의 좌측 양식은 표의 타이틀과 데이터 영역 둘 다 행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. 우측의 양식처럼 타이틀은 한 줄 그대로 두고 데이터 영역만 행을 추가하고 싶다면 양식 설정의 body 고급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. 현재 화면은 별도의 행 추가가 되어 있지 않은 기본 현황 양식인데요. 설정을 위해 옵션 양식 설정에서 수정할 양식을 선택하거나 신규로 생성합니다. 현재는 데이터 부분은 따로 설정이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창 좌측에 상세 설정 창을 열어 body 부분의 body 고급 설정에 사용을 체크합니다. 이후 타이틀이 아닌 표의 데이터 영역을 직접 마우스 우클릭하고 행열 삽입, 위아래로 행 삽입을 눌러 행을 추가합니다. 추가된 행을 한 번 더 클릭해 항목 연결까지 진행해주고 행의 나머지 칸들은 그대로 드래그해 병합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 양식을 저장한 후 판매 현황을 확인해보면 다음과 같이 타이틀 영역은 그대로 유지되고 데이터 부분에만 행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